깊은 영성에는 향기가 있습니다. 내면에서 흘러나오는 향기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마음의 정원에서 나오는 향기가 있습니다. 영성의 향기는 외모를 가꾸는 데서 나오는 향기가 아닙니다. 내면을 가꾸는 데서 나오는 향기입니다. 참된 영성의 향기는 외모는 화려하지만 속은 썩어 냄새가 나오는 바리새인의 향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 회칠한 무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겉은 그럴듯한데 속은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영성의 향기는 내면의 향기입니다. 성품의 향기입니다. 고상한 인격의 향기입니다. 외모의 아름다움이 아닌 내면의 아름다움에서 풍겨나는 향기입니다. 화려한 꽃의 향기가 아니라 담백하고 순수하고 소박한 꽃에서 나오는 신비로운 향기입니다. 영성의 향기는 내면의 아름다움이 외모에 스며드는 고유한 향기입니다. 영성의 향기는 고난을 통과한 영혼에서 나옵니다. 깊은 상처를 통과한 사람들에게서 나옵니다. 영성의 향기는 내면의 상처를 예수님의 피로 씻고 그 상처를 향기로 바꾸는 사람들에서 맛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향기는 십자가의 상처에서 흘러나왔습니다. 찍혀도 찍혀도 향을 발하는 향나무 같은 향기였습니다. 꽃잎은 떨어져도 꽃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꽃잎이 떨어진 그 자리에 씨앗은 살아서 때를 기다립니다. 꽃잎은 시들어도 꽃은 다시 태어납니다. 꽃잎과 같은 우리의 육체는 시들어도 우리의 영혼은 결코 시들지 않습니다. 영성은 영원히 남아있는 꽃과 같습니다. 열매 속에 남긴 씨앗과 같습니다. 영성의 향기는 진하지 않습니다. 화려하거나 강렬하지도 않습니다. 영성의 향기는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향기도 진하면 냄새가 됩니다. 그래서 향기가 너무 강렬한 꽃은 집 밖으로 내어놓습니다. 향기라고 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어떤 향기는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그러나 좋은 향기는 영혼을 치유합니다. 상한 감정을 치유합니다. 영혼에 산소를 공급합니다. 영성의 향기는 은은합니다. 영성의 향기는 고요합니다. 깊은 물일수록 소리가 없는 것처럼 깊은 영성의 향기는 소리가 없습니다. 영성의 향기는 일정하여 변함이 없습니다. 변함없이 그윽한 맛을 냅니다. 예수님의 향기로 내면을 가득 채우십시오. 깊은 영성의 향기를 은은히 발하도록 영혼을 가꾸십시오.